이천이십삼 년 통계에 따르면 한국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삼십사 퍼센트가 고독감을 호소합니다. 이들은 하루 평균 열 시간을 혼자 보내며 티비가 유일한 대화 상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도시 지역 노인들은 가족과의 물리적 거리로 인해 정서적 단절이 더 심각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고독감은 우울증 발병률을 두 배 증가시키고 치매 위험도 사십 퍼센트 높입니다. 노인들의 외로움은 단순한 정서적 문제를 넘어 건강을 위협하는 사회적 문제입니다. 서울대 연구팀 조사에서 노인 열 명 중 일곱 명은 가족 모임에서 말을 걸어도 제대로 응답받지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디지털 기기에 집중하는 가족 구성원들 사이에서 노인들은 점점 더 존재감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세대 간 소통 단절을 넘어 노인의 자존감을 심각하게 훼손합니다. 정신건강 전문의들은 무시당하는 느낌이 노인의 우울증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지적합니다. 실제로 가족과의 대화가 주 일 회 미만인 노인은 그 이상인 노인보다 자살 생각을 할 확률이 세 배 높습니다. 한국노인인력개발원 조사에 따르면 은퇴 후 사회적 역할을 상실한 노인 오십팔 퍼센트가 쓸모없는 존재라고 느낀다고 응답했습니다. 과거에는 가정과 직장에서 중심이었던 이들이 현대사회에서 점차 주변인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심리적 문제가 아닌 뇌기능 저하로 이어지는 위험 요인입니다. 미국 노인의 학회지 연구에 따르면 목적의식이 없는 노인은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이 이 점 사 배 높습니다. 실제로 많은 노인들이 자원봉사나 재취업을 통해 사회적 연결고리를 찾으려 하지만 기회 자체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 분석 결과 외로움을 호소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병원 방문 횟수가 일 점 팔 배 많았습니다. 특히 이들 중 칠십 퍼센트는 특별한 질환이 없음에도 정기적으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들은 병원이 유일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장소라고 말하는 노인 환자들이 많다고 보고합니다. 신체적 질병보다 정신적 고통이 더 큰 문제라는 사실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도 인정한 바 있습니다. 노인 정신건강 전문가들은 치유의 첫 단계는 존재를 인정받는 것이라고 강조하며 하루 십 분이라도 진심으로 대화할 것을 권장합니다.